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워볼 작품은 바로 삼수갑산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여기 삼수갑산 바로 나오죠? 한번 읽어보시고 이거 들으세요. 기본적으로는 이게 이제 삼수갑산이 뭐냐면 그 함경도에 있는 그 삼수와 그 다음에 이 갑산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뭐냐면 교통이 불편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교통이 불편한 곳이니까 이거로 결국 뭐겠어요? 어떤 <clears throat> 단절된 공간. 그래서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 귀양지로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시를 한번 쭉 읽어보면 한번 읽고 와서 읽어보면 화자가 어떻게 갇혀서 벗어나지 못하는 처지를 나타낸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내왜 왔노 삼수갑산이 어디뇨? 그렇죠. 그 다음에 오고나니 기엄타, 기엄이 뭐냐면 기엄하구나. 그러니까 곧 이 말은 아, 정말로 험하구나. 정말로 험하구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하 나오고 아하하 이게 나오는 건데요. 이거는 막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어떤 자조 섞인 탄식이에요. 이렇게 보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왜 그러냐면 고향에 갈 수 없는 어떤 화자의 그 절망감 때문에 나타나는 자조가 뭐죠? 자기 비웃음이지, 자조 섞인 탄식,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아하하고 아하하를 빼면은 사음보가 나옵니다. 그 정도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고향을 도로 가자. 내 고향을 내 못 가네. 삼수갑산 멀더라. 하, 촉도지난 이건 이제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촉나라로 가는 길에 어려움 이렇게 돼서 이제 뭐냐면은 그 촉나라 황제가 황제 자리에서 쫓겨나가지고 다시 촉나라로 이렇게 돌아가고자 하다가 결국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어서 뭐 두견새가 되었다 해가지고 약간 어떤 귀촉도 한이 많은 그 새가 나오죠. 그런 상징을 갖고 있잖아요. 귀촉도 그에서 나왔다. 어떤 그 귀촉도 설화를 바탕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거든. 그 다음에 뭐 예로구나 이러고 보면은 뭐다? 영탕적 표현도 쓰였네요. 삼수갑산 어디뇨? 내가 못 가고 내 못 가네. 이게 어떤 형식이지? 자기가 질문하고 자기가 대답하는 거, 그걸 뭐라고 하죠? 어떤 자문자답의 형식을 가지고 있다. 이게 이 자문자답 형식을 통해서 무엇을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바로 어떤 절망적 현실, 혹은 어떤 현실에 대한 어떤 탄식, 이런 것이 나오는 거죠. 불기. 이것은 무엇이냐? 해석해보면 돌아가지 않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어떤 죽음을 비유적으로도 이른다라는 거죠. 근데 새가 되면 떠나리라는 건 뭔 말이야? 고향에 이제 새가 되면 갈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새가 되기 이전에는 못 나간다 이거지. 그러니까 곧 고향에 돌아가는 것이 현실적으로 뭐하다? 불가능하다. 님 계신 곳 내 고향을 내 못 가네, 내 못 가네. 오다가다 야속타. 아하, 삼수각산이 날 가두었네. 요 표현. 이거는 약간 어떤 표현이죠? 주객전도된 표현이지. 그러면서도 의인법이 좀 쓰였죠. 그러지. 그러니까 이 삼수갑산이 바로 주체적 대상이고 화자가 뭐가 되는 거야? 이 화자가 피동적 대상으로 쓰인 거죠. 대상으로 어떻게 설정했지. 그래서 설정해서 어떻게 했다. 이렇게 설정을 해서 자신의 처지를 어떻게 하고 있다? 형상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내 고향 가고지고 호 삼수각산 날 가두었네. 보면 또 불길로다. 아하, 이거 빼면 아까도 뭐죠? 이거 빼면은 사음보 된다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삼수갑산 뭐 한대요? 결국엔 못 벗어난다. 어떤 벗어날 수가 없다. 어떤 유폐의 공간이다. 유폐의 공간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자면 어떻게 보면 화자는 삼수갑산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없어요? 화자는 이 삼수갑산에서 벗어날 길이 없죠. 근데 이제 이 화자의 처지하고 정서입니다. 이게 처지와 이 정서인데, 처지는 이런 거고, 그러니까 이 어디로 가고 싶어요? 화자는 이 고향으로 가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고향에 가고 싶은 뭐도 가지고 있어. 간절함도 가지고 있지만 못 가잖아요. 못 가니까 어떤 정서도 나타나요. 절망감도 나타난다. 아시겠죠? 그 다음 바로 이어서 목계장터 바로 가겠습니다. 하늘은 날더러 구름이 되라 하고 땅은 날더러 바람이 되라 하네. 그러니까 하늘, 땅 이거는 어떤 자연물이죠. 어떤 자연을 상징하고, 구름이라는 거는 이게 이제 중요한데 한번 읽어보시면 알겠죠. 이거는 방랑의 이미지예요. 방랑. 방랑이나 혹은 뭐 유랑 하는 이미지인데, 이런 것들이 방랑 있고 또 뭐 있어? 바람. 계속 움직이잖아. 그지? 그리고 보면 뭐뭐 되라 하네, 뭐뭐 되라 하네. 이게 무엇은, 이게 좀 지우고 갈게요. 그러니까 무엇은 날더러 무엇이 되라 하네, 무엇이 되라 하고 또 뭐뭐 하네, 되라 하네. 이것이 자꾸 뭐하고 쓰고 있다? 반복으로 쓰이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총 사음보. 사음보 율격을 쓰고 있는데, 사음보 민요적 율격을 쓰고 있는데 중간에 한번 삼음보로 바뀝니다. 그 부분이 어디냐면은 여기 보면 민물새우, 여기 뭐 이렇게 끄는 거죠. 민물새우 끌어넘는 토방툇마루, 이렇게 해서 여기서보다 삼음보로 변주했다. 바뀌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무엇을 주지? 생동감 있는 어떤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다.
그 다음에 또 내용적으로 보면 민물새우, 끌어넘는, 토방텟마루 이렇게 보면은 약간 뭐다, 이 토속적 정감 불러일으킬 소재를 썼다. 자, 그 다음 청룡 홍룡 흩어져 비개인 나루 잡초나 있게는 잔바람이 대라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잔바람이 대라네. 이건 뭘까? 잔바람이 대라네. 이거는 어떤, 이것도 어떤 욕심 없이 방랑하는 존재. 그래서 백길이라 서울 사흘 목계나루에. 이 목계나루가 이제 중요한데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충북 청주에 있거든요. 충북 청주에 있는 어떤 남한강에 있는 나루터예요. 남한강에 있는 나루터인데 옛날에는 여기가 바로 어떤 물류교역의 어떻게 보면 중심지 역할이었다. 그러니까 서울도 갈 수 있고 강원도도 갈 수 있고 충청, 경상, 경기에 이른 어떤 큰 어떤 중심지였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흘에 나흘 찾아, 그럼 아흘에 9고 나흘은 4일이잖아요. 이게 이제 뭐 말하냐면 어떤 시골에 그 5일장이 서는 날을 말해요. 9, 4, 이게 5, 5개로 뜨잖아요. 또 4에서 5 넘어가면 9고. 박가분은 뭐냐? 이게 이제 박가분은 이게 화장품이에요. 화장품. 쉽게 말하면. 화장품 파는 가을 몇 도 서러운 박물장수대라네. 그러면 박물장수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흔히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떤 장돌뱅이. 그러니까 어떤 떠돌이의 삶. 이게 떠돌이의 삶이다 보면은 꼭 뭐가 있겠어. 이런 것들이 어떤 민중의 애환. 민중의 애환을 보여주는 존재죠. 왠지 사연이 많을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사는 날더러 이 부분 이제 들꽃이 되라. 이거는 뭐냐? 아까 위에는 방랑유랑이었지. 이거는 뭐냐면은 정착이에요. 정착. 이건 정착의 이미지야. 이것도 잔돌. 이것도 정착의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떤 이 두 가지를 한번 좀 비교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보면 산설이 매차거든, 물려 모질거든. 이 부분 보면 어떠 보면 고단한 민중의 어떤 삶을 보여주는 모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민물새우 이 부분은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짐 부리고, 여기 부리고는 내려놓고야. 짐 내려놓고 앉아 쉬는 떠돌이. 이게 떠돌이가 아까 어디랑 연결이 되지? 곧 아까 뭐 장돌뱅 여기랑도 연결이 되겠지, 그지? 떠돌이의 삶은 연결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 보세요. 마지막에 보면 참 재밌게 끝나다고. 하늘은 날더러 뭐가 되래요? 바람이지. 바람은 아까 어떤 이미지지? 유랑하라고 그랬지. 그죠? 잔돌은 뭐라고 그랬죠? 이거는 정착이죠. 근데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나눴었지. 아, 여기서 뭘 할 수가 있어? 여기서는 바로 이 방랑 혹은 유랑과 정착 이 사이에 뭐 하고 있다? 갈등하고 있다. 그걸 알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럼 이제 표현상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 사음보와 이 삼음보를 결합한 민요조의 전통 율격을 계승하고 있다. 율격 계승. 두 번째, 중간중간에 보면 대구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통사구조의 반복. 이건 곧 무엇을? 리듬 파워, 리듬감 얘기해주고 있죠. 세 번째, 어떤 토속적 정감, 뭘 불러일으키는 이거지거, 요거, 이런 소재를 사용해서 무엇을 형성하고 있다? 어떤 주제를 형성하고 있다. 그러면 이 주제가 바로 무엇이냐? 이거 주제는 바로 민중의 애환, 이 민중의 애환 어린 삶과 어떤 자연의 어떤 순응하는 자세, 이 정도로 보는데, 이거를 이 소재를 통해서 어떤 주제를 좀 형성을 하고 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아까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이 부분 좀 더 첨가를 하면은 뭐 아까 장돌뱅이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죠? 그리고 하고, 하네, 뭐뭐라네 이런 등의 어미를 사용해서 이런 어미를 반복해서 무엇에? 달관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